안녕하십니까. 평촌서울나우병원의 송원태입니다. 오늘은 그 무지외반증의 치료 중에 지금 현재 핫 이슈가 되고 있는 MICA 최소 침습적 무지외반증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발전이 없는 의사는 그 좋은 의사가 아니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이제 환자를 위해서 최선이 무엇인지, 어떤 게 가장 좋은 것인지 고민해야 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겠죠. 그 기술이 발전하고 새로운 지식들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그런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데 두려움이 있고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만 가장 좋은 것이다, 옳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의사로서 뒤처질 뿐만 아니고 그리고 또한 이제 환자에 대해서 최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환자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단 말이죠. MICA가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지식이지만 하나의 흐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MICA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피부 절개를 최소화해서 그 무지외반증을 교정하려는 노력은 이미 90년대부터 계속 있어 왔다고 합니다. 초기 방법에서 한 번 더 개선이 된 2세대 그 비침습적 수술로 Serry라고 불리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Serry라고 불리는 그 사람 이름을 따서 Vessey 테크닉이라고 하는데, 이런 수술 방법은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Serry 테크닉에서 수술 기구가 새롭게 개발이 되고 개선이 된 그런 3세대 수술이 바로 MICA인데요. 이제 그 프랑스와 영국의 족부 의사들이 고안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그 유럽뿐만 아니고 미국, 우리나라에서도 널리 현재 시행되어지고 있습니다. MICA란 것은 이제 그 Minimally Invasive Chevron Akin의 약자인데요. 이제 비침습적, 최소한 그 손상을 덜 주면서 두 군데 중족골과 발가락뼈에 절골을 해서 교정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MICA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수술 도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새로운 그 도구가 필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 뼈를 절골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통적인 수술 방법은 절개를 해서 어떻게 보면 그 의사들이 시원하게 절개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절개를 해서 뼈를 완전히 노출시키고 그거를 눈으로 직접 보면서 톱으로 그 써는 이런 절골술을 원래는 전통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그 절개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절개를 하지 않고도 뼈를 그 썰어낼 수 있는 기구가 필요한데, 그래서 그게 그 영어로 Shannon bur라는 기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회전을 하면서 뼈를 깎아내는 건데요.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속도가 느려야 됩니다. 너무 속도가 빠르면은 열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면서 힘이 좋은 이런 버가 필요하고요. 뭐 두 번째로는 뭐 뼈가 튀어나온 부분을 좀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라습이란 기구도 필요하고, 그리고 뭉툭한 칼날, 너무 뾰족하면은 안에서 그 조작을 하다가 신경이나 힘줄을 손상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뭉툭한 칼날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별한 수술 기구들이 일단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그런 수술 기구들이 있으면은 이제 MICA를 시행할 수가 있겠죠. 아예 절개를 하지 않는 건 아니고요. 그 절골 부위에 최소화의 한 5mm 정도의 절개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절개 부위를 통해서 뼈를 절골을 하고 뼈를 튀어나온 부분은 다듬고 깎아내고 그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고 두 개의 나사로 고정을 하는데요. 요 나사가 들어가는 부분은 절개를 한다기보다는 그 핀 구멍을 내서 그쪽으로 나사를 들어가게끔 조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굳이 상처를 꼬매지 않아도 저절로 잘 치유가 될 정도의 아주 작은 구멍만 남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제 발가락 쪽도 절골을 추가적으로 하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모양이 튀어나오지 않게 일자로 만들어내는 그런 수술 방법입니다. 일단은 이런 최소 침습적 수술은 원래 이제 정형외과에서 골절 수술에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요. 그 최소 침습이란 거는 이제 데미 손상을 덜 준다는 개념인데, 원래 정상적으로 그 발가락뿐만 아니고 다른 몸에서도 그 최소 침습적 수술을 한다는 것은 그 뼈로 들어가는 그런 혈액 공급이나 이런 뼈를 잘 붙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최대한 해치지 않으면서 수술하는 것을 목표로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수술보다도 골유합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최소 침습적 수술의 장점은 뼈를 직접적으로 닿지 않을 정도로 아주 교정을 완전히 해줘도 뼈가 닿지 않아도 그런 뼈가 잘 붙기 위한 환경이 잘 남아있기 때문에 뼈가 잘 붙는다. 그래서 골유합에 유리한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고 그 상처가 적기 때문에 상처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 같은 상처 합병증이 적고요. 일단 무엇보다 이제 환자들께는 통증이 절개 수술보다 훨씬 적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미용적인 만족도도 흉이 적기 때문에 높습니다. 만약에 그 수술이 좀 가정을 해본다면요, 의사한테 좋은 수술이 있고 환자한테 좋은 수술이 있다. 그러면 둘 중에 의사로서 선택해야 될 수술은 후자가 되겠죠. 당연히 환자에게 좋은 수술을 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수술을 해서 굉장히 의사가 와, 수술 잘 됐다, 이렇게 심한 변형을 내가 고쳐줬다, 환자를 제대로 고쳐줬다, 이렇게 만족을 할 수가 있지만 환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환자의 만족도는 떨어질 수 있단 말이죠. MICA란 수술은 의사로서는 좀 신경 쓸 것도 많고요. 오히려 절개해서 뼈를 눈으로 보고 수술할 때보다 훨씬 기술적으로도 좀 어렵고요. 변형 교정 면에서도 생체 역학적으로 완벽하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환자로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처 감염 같은 합병증도 적고 통증도 훨씬 적고요. 그리고 흉이 적기 때문에 미용적인 만족도도 높고 그런 환자를 위해서는 좋은 수술입니다. 저도 이제 MICA가 앞으로의 흐름도 되지만 이제 환자한테 더 최선인 수술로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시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MICA에 대한 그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MICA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